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가 23일자로 서울 공연이 종료됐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공연을 했던 가수 장민호님을 포함해 모든 가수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서울 공연은 성황리에 종료가 됐지만 미스터트롯 콘서트에서는 아직 끊이지 않는 문제들이 연이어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각 가수별 무대나 보도자료들의 분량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가 시작이 되고 나서부턴 콘서트 관련 기사들이 뉴스 사이트에 많이 올라왔었는데요. 지난 14일 진행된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이후 언론에 배포된 공식 보도자료에서는 가수 장민호의 무대에 대한 내용 등 기사들이 다른 가수들보다 현저히 적어 논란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실제로 미스터트롯 콘서트 관련 가수 장민호의 무대나 콘서트 관련 뉴스 기사들을 찾아보기란 쉽지 않았죠. 미스터트롯 관련 뉴스 기사와 무대를 검색을 했을 땐 특정 한 가수의 영상들과 뉴스 기사들로만 인터넷에 가득하기도 했습니다. 콘서트가 진행이 되면 진행이 될수록 이 같은 분량 문제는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수 장민호님의 분량을 포함해 제작진이 어떻게 헤쳐나갈지 지켜보겠습니다.